제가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밥을 먹는데 요즘 십 대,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은 해리포터를 잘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삼십 대 아저씨인 저는 아직 겨울이 되면 해리포터 시그니처 비지엠이 생각나곤 하는데 말이죠. 해리포터 원작 자체가 구십 년대에 출시되었고 영화마저도 첫 영화가 이천일 년에 개봉했으니 모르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시간 참 빠르네요. 게다가 우리나라는 외국처럼 강력한 팬덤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 같은데요. 제가 올린 해리포터 게임 시리즈만 봐도 약간 체감이 되죠. 야, 조회수 처참하구만. 그래도 시리즈를 끝냈으니 제 채널 전통에 따라 오늘은 해리포터 게임 시리즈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누구한테 추천할 만한 게임은 아니긴 했지만 각 게임별로 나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던 해리포터 게임 시리즈, 그리고 같은 세계관의 최신작 호그와트 레거시까지 지금부터 출시 순서대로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시리즈의 첫 작품 이천일 년에 나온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은 콘솔판과 피씨판의 발매일도 이 년이나 차이나고 게임도 거의 뭐 다른 게임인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피씨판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해리포터 시리즈를 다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스토리를 간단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사악한 마법사 볼드모트에 의해 부모님을 모두 잃고 머글 세계에서 임원에 의해 구박받으며 살던 주인공 해리포터. 그런데 열한 번째 생일날 호그와트에 입학하게 되며 전혀 다른 생활이 시작됩니다. 친구들과 만나고 마법도 배우고 그러던 어느 날 해리와 친구들은 스네이프 교수를 의심하며 그를 따라 호그와트 이곳저곳을 탐험하는데요. 그러나 마법사의 돌로 볼드모트를 부활시키려 한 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퀴렐 교수였죠. 해리는 어머니의 보호 마법 덕분에 볼드모트의 공격에서 살아남고 그의 부활을 막는 것도 성공합니다. 그리고 해리와 친구들의 이런 용기 있는 행동으로 추가 점수를 얻어 올해 기숙사컵은 그리핀도르가 차지하며 마법사의 돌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배운 마법을 사용해서 주어진 스테이지를 깨고 곳곳에 있는 숨겨진 방을 찾아 수집물을 모으는 게 이 게임의 주요 콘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말포이나 피브스랑 싸우거나 트롤을 피하는 스테이지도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퀴디치도 체험해볼 수 있고 퀴렐 교수에게 가는 길에는 더 다채로운 스테이지도 만나볼 수 있었죠. 나름 신경 쓴 듯한 게임의 콘텐츠와는 별개로 게임의 시스템은 전반적으로 루즈하고 불편했었습니다. 저장을 특정 장소에서만 해야 하고 아이들을 겨냥한 게임이라서 그런지 난이도는 엄청 낮은데 숨겨진 장소를 찾는 데 시간을 많이 쓰는 구조였습니다. 막 재밌다는 느낌을 주는 게임은 아니었지만 플레이 타임이 아주 짧다 보니 옛 추억을 회상하기도 하고 요즘 생각도 많은데 머리를 비우고 아주 가볍게 즐길 수 있었던 게임이었네요. 해리의 호그와트 복귀를 막으려는 도비가 나타나지만 해리는 론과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타고 학교로 갑니다. 그러나 도착한 학교에서 해리는 이상한 말을 듣게 되고 석화 현상이 곳곳에서 발생하는데요. 해리는 발견한 톰 리들의 일기장과 함께 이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함께 조사하던 헤르미온느가 석화하고 덤블도어 교장은 정직당하는 등 여러 사건이 벌어지며 해리는 끝내 비밀의 방을 찾아냅니다. 톰 리들의 정체가 볼드모트라는 것이 밝혀지고 해리는 덤블도어의 불사조 폭스가 준 그리핀도르의 검으로 이번 사건의 원인 바실리스크를 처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게임에 나오진 않지만 바실리스크의 독리로 일기장을 파괴하기도 하죠. 이후 덤블도어가 복직하고 게임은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됩니다. 전작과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지만 도전 욕구를 자극할 수 있는 타임 어택 같은 방식이 추가되고 저장 방식이나 게임의 편의성 같은 것들이 개선되면서 여러모로 많은 발전을 보여주었는데요. 해리포터 영화 기반 게임 시리즈 중에서는 비밀의 방을 가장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이 게임은 어릴 때 제가 직접 했던 게임이기도 해서 감회가 새롭기도 했었네요. 아즈카반에서 탈출한 시리우스가 해리를 노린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호그와트의 새로운 루핀 교수의 도움으로 무사히 학교에 도착하는 해리. 론의 애완쥐 스캐버스를 쫓아가다가 갑자기 나타난 검은 개에게 잡혀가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론을 구하러 간 곳에는 시리우스와 루핀 교수가 있었고 스캐버스의 변신을 풀자 해리의 부모님을 볼드모트에게 팔아넘기고 그 누명을 시리우스에게 씌운 페티그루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페티그루를 잡아가는 중에 보름달을 보고 늑대인간으로 변신한 루핀 교수로 인해 난장판이 되고 해리는 디멘터들에게 둘러싸여 위기를 맞지만 아버지로 보이는 사람의 페트로누스로 무사하게 됩니다. 이 일로 다시 붙잡힌 시리우스를 구하기 위해 헤르미온느의 시간을 되돌리는 시계로 과거로 돌아가는데 여기서 아버지라 생각했던 사람이 자신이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시리우스를 무사히 구해내며 이야기는 마무리되죠. 게임 진행 방식은 역시나 일, 이 편과 거의 같습니다. 대신 이번엔 해리 혼자 조작하는 것이 아닌 론과 헤르미온느도 조작할 수 있고 셋이서 합동해야 하는 부분도 생겼습니다. 미니게임도 생기고 여러가지로 발전하려는 모습은 보이는데 결과물이 딱히 좋지는 않았네요. 전반적으로 이미 많이 해본 느낌이고 새로운 콘텐츠도 다들 비슷비슷해서 좀 지루했습니다. 이 중에서 그래픽이 제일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일, 이 편의 그래픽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점점 망작이 되어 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삼 편 아즈카반의 죄수였네요. 호그와트에서는 유럽의 새 마법 학교 대항전인 트라이 위저드 대회가 열립니다. 원래 세 학교의 대표 세 명이 뽑혀야 하는 대회에서 이례적으로 불의자는 해리를 네 번째 대표로 뽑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용을 상대로 황금알을 얻고 두 번째 시험은 검은 호수에서 인어를 상대로 소중한 사람을 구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시험, 미로를 캐드릭과 함께 탈출하는 해리. 그러나 포트키는 그들을 전혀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고 여기서 캐드릭은 살해당하고 볼드모트가 부활하죠. 해리는 가까스로 이곳을 탈출하는 데 성공하고 마법사 세계는 해리가 알린 볼드모트의 부활에 혼란에 빠집니다. 불의 잔이 해리포터 시리즈의 전환점이 되는 작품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게임도 많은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번에도 새 주인공이 함께 움직이지만 조작하는 메인 캐릭터를 고를 수 있게 바뀌었고 오픈 월드 기반이었던 전작들과 다르게 정해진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서 얻는 문장을 모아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콘텐츠도 퍼즐 위주에서 전투 위주로 바뀌고 레벨도 생기고 레벨업하면 주는 카드로 캐릭터의 능력을 바꿀 수도 있게 되었죠.
하지만 카메라가 고정되어 있어서 숨겨진 요소들을 찾아야 하는 게임의 특성상 엄청 불편했고 조작감도 너무 불편하고 게임의 불친절한 부분들은 게임의 재미를 떨어뜨리는 요소였습니다. 바뀐 것들도 막 그렇게 재미를 올려주는 요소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너무 비슷했던 전편들이랑 차별화돼서 그런가 뭔가 별로인 것 같으면서도 나름대로 잘 즐겼던 게임이었네요. 방학 중 디멘터에게 마법을 쓴 일로 퇴학 위기에 빠지는 해리. 그러나 덤블도어를 따르는 비밀 결사대 불사조 기사단의 도움으로 무사히 학교에 복귀합니다. 학교에는 마법부 장관 댁으로 엄브리지가 마법 방어술 교수로 들어오고 실습 수업을 없애고 해리의 손등에 문장을 새기는 체벌을 하는 등 온갖 폐악질을 부리는데요. 이에 대항해 해리와 두 친구는 덤블도어의 군대를 조직하고 필요의 방에서 친구들에게 실전 방어 마법을 가르칩니다. 한편 해리는 볼드모트와 정신이 연결되어 괴로워하는데요. 볼드모트는 해리의 정신을 조작해 시리우스가 고문당하는 거짓 장면을 보여주고 해리는 시리우스를 구하기 위해 마법부의 미스터리 부서에 가는데요. 함정에 당한 해리와 친구들은 죽음을 먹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위기를 맞지만 불사조 기사단이 도착하며 죽음을 먹는 자들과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러나 전투 중 시리우스가 벨라트릭스에 의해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감정적으로 격분한 해리를 막아서며 나타난 덤블도어와 볼드모트 두 레전드의 대결이 벌어집니다. 볼드모트는 사라지지만 마법부 관료들이 볼드모트를 목격하며 그의 부활을 부정하던 마법부는 이 사실을 공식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전작의 평가가 너무 안 좋았던 걸까요? 이번에도 전작이랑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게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나 영화판 호그와트를 재현한 모습인데요. 정말 세세한 곳까지 표현해서 해리포터 팬이라면 엄청 좋아할 요소였습니다. 매번 자동으로 나가던 마법도 마우스의 모션이나 키보드의 입력 방법에 따라 나가는 마법을 내가 직접 정할 수 있는 부분도 아주 좋았죠. 하지만 여전한 고정식 카메라, 점점 더 동기부여가 약해지는 수집 요소들, 크게 의미 없는 퀘스트와 게임 플레이 타임 대부분이 이동 시간이었던 부분은 단점이었습니다. 저에게는 호그와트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체험하는 것만으로도 만족감이 채워졌던 게임이었네요. 호그와트에는 은퇴한 슬로그혼 교수가 돌아옵니다. 그의 마법약 수업에서 해리는 우연히 혼혈 왕자라는 사람이 쓴 책을 발견합니다. 덤블도어는 해리에게 슬로그혼 교수에게서 과거 볼드모트에 대한 올바른 기억을 알아오라는 부탁을 하는데요. 결국 슬로그혼 교수의 마음을 움직인 해리는 볼드모트의 영혼을 일곱 개로 쪼개 담은 호크룩스에 대해 알게 됩니다. 그리고 덤블도어와 함께 호크룩스 중 하나인 로켓을 찾으러 어떤 동굴로 향합니다. 여기서 어떤 액체를 마시고 쇠약해지는 덤블도어에게 계속해서 액체를 마시게 하며 로켓을 얻는 데 성공하고 점점 올라오는 강의 시체들을 정신 차린 덤블도어가 제거하며 호그와트로 돌아오게 되죠. 그러나 죽음을 먹는 자가 된 말포이가 사라지는 캐비넷을 통해 불러들인 다른 죽음을 먹는 자들과 함께 덤블도어 앞에 나타나고 뒤이어 스네이프가 나타나 말포이 대신 덤블도어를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스네이프는 자신이 혼혈 왕자였다는 사실을 밝히죠. 이후 해리가 호크룩스를 파괴하기로 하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유일하게 한글화가 된 위 버전으로 플레이했던 혼혈 왕자. 대부분의 시스템들은 전작의 불사조의 기사단에서 약간만 바뀐 느낌입니다. 카메라가 드디어 이동할 수 있게 바뀌었고요. 주요 콘텐츠는 마법약 만들기, 마법 대결, 퀴디치입니다. 마법약 만들기는 거의 메인 콘텐츠라고 해도 좋을 만큼 자주 나오지만 다양한 만들기 방법과 위 컨트롤러 사용 방법 등이 합쳐져서 지루하지 않고 계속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캐릭터 모델링이나 다른 그래픽은 뭔가 퇴보했다는 느낌을 받은 만큼 별로였네요. 덤블도어의 죽음 이후 마법부는 볼드모트에게 장악당하고 해리는 피신작전을 통해서 위즐리 집에서 열리는 결혼식장에 도착합니다. 그러나 여기도 죽음을 먹는 자들이 습격해오고 해리, 론, 헤르미온느는 런던 시내로 도망쳐 본격적으로 호크룩스를 찾아 파괴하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블랙가의 집 요정에게 알아낸 정보로 마법부에 잠입해 엄브리지에게서 진짜 로켓을 빼앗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로켓의 영향과 함께 해리와 심한 갈등을 빚은 론은 무리를 이탈해버리죠. 다음 호크룩스의 단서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해리와 헤르미온느. 부모님의 묘지가 있는 곳에서는 나기니에게 죽을 뻔하기도 하고 어떤 숲에서 만난 암사슴 페트로누스를 따라가자 얼어붙은 호수 밑에 있는 그리핀도르의 칼을 찾기도 합니다. 이때 호수에 들어가 위험에 빠진 해리를 구하며 론이 다시 돌아옵니다. 론이 그리핀도르의 검으로 로켓을 파괴하고 다음은 루나의 아빠를 찾아가 죽음의 성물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후 인간 사냥꾼들에 붙잡혀 말포이의 저택에 끌려간 그들은 집 요정 도비의 도움으로 간신히 그곳에서 빠져나오는 데에 성공하지만 도비는 벨라트릭스가 던진 칼에 최후를 맞이합니다. 또 한 번 다른 게임이 된 해리포터와 죽음의 성물 파트 일의 가장 큰 변화는 장르 자체가 에프피에스가 되었다는 것이죠. 게임을 해보기 전에는 이제까지 해온 게임들과 해리포터 마법 세계랑 에프피에스라는 장르가 연결이 잘 안 됐는데 막상 해보니까 여러 종류의 마법을 번갈아 사용하며 장르와의 융합을 나름대로 잘 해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마법들이 그다지 쓸모있지는 않아 기본 마법인 스튜페파이만 쓰게 된 점은 아쉬웠죠. 안 그래도 시리즈 대부분 플레이 타임이 짧은데 이 게임은 다섯 시간 정도의 플레이 타임으로 더 짧아졌습니다. 아무래도 영화 개봉을 따라가야 해서 개발할 시간도 없는데 더 좋아진 그래픽과 새로운 장르에 맞춰 개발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플레이 타임이 줄어든 것 같은데요. 투명 망토로 잠입하는 콘텐츠도 들어가고 스토리 중간중간 서브 퀘스트를 강제하고 했는데도 다섯 시간인데요. 이천십 년도에 제가 이 게임을 구매했다면 화가 많이 났을 것 같네요. 도비를 묶고 또 다른 호크룩스를 찾아 그링고츠 은행에 잠입합니다. 여기서 후플푸프의 잔을 찾아 경비 용을 타고 탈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덤블도어의 동생의 도움으로 호그와트에 도착해서 덤블도어의 군대와 재회하는 해리. 교장이 된 스네이프를 몰아내고 학교를 되찾지만 곧 볼드모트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교수들과 학생들이 볼드모트의 공격을 막아내는 사이 론과 헤르미온느는 비밀의 방에서 바실리스크의 독니를 찾아 후플푸프의 잔을 파괴하고 서로의 사랑도 확인합니다. 필요의 방에서 말포이들의 방해에도 레번클로의 관을 찾아 악마의 화염 속에 파괴하는 데 성공합니다. 볼드모트는 죽음의 성물인 딱총나무 지팡이의 소유권을 위해 스네이프를 죽이고 해리는 스네이프가 죽기 전에 받은 기억을 통해 스네이프가 해리의 엄마를 사랑해 해리를 지켜왔다는 반전, 그리고 해리 자신이 마지막 호크룩스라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됩니다. 운명을 받아들이고 금지된 숲으로 가 볼드모트에게 살인 저주를 맞지만 그 안에 있던 볼드모트의 영혼 조각만 파괴되며 살아납니다. 다시 전투가 벌어지고 네빌이 마지막 호크룩스 네기니를 그리핀도르의 검으로 파괴하고 딱총나무 지팡이 소유권 이슈로 볼드모트가 패배하며 볼드모트의 죽음과 함께 기나긴 전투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흐른 뒤 가정을 꾸린 주인공들의 자녀들이 호그와트로 가는 모습과 함께 해리포터의 모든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파트 일의 단점이었던 마법들의 실용성 문제를 해결해서 마법의 수는 줄어든 대신 에프피에스에 맞는 용도로 여러 마법들을 사용하는 재미가 있었던 파트 이인데요. 여러 인물의 시점에서 게임이 진행되기도 하고 전투 이외의 다른 컨텐츠도 몇 가지 보여주면서 게임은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이전에도 문제가 됐던 플레이 타임은 총 세 시간으로 오히려 줄어든 모습을 보여줬네요. 이야, 진짜 세 시간은 너무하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나온 호그와트 레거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례적으로 호그와트의 오 학년으로 입학하는 주인공. 그러나 입학하기도 전에 드래곤의 습격을 받으며 안내를 맡은 피그 교수의 아내 미리암이 남긴 열쇠 모양의 포트키를 타고 알 수 없는 장소로 날아갑니다. 그곳에 있는 폐허에서 주인공만이 볼 수 있는 마법의 벽을 넘어 그링고츠에 도착하게 되고 금고 안에서 주인공만 볼 수 있는 마법이 고대 마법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게임의 빌런 란록을 만나죠. 겨우 탈출하는 데 성공하는 주인공은 호그와트에 도착해 마법을 배우고 친구들도 만나면서 학교 생활을 이어갑니다. 피그 교수와는 계속 고대 마법에 대해 조사하는데요. 호그와트에 있는 지도내실이라는 곳에서 자신들을 파수꾼이라 부르는 네 명의 마법사를 만납니다. 그들은 오래전 호그와트의 교수들이었고 주인공처럼 고대 마법을 사용할 수 있던 이사도라라는 마법사가 만든 사람의 고통을 추출해 만든 마력 저장소의 비밀을 지키고 있었죠. 파수꾼들의 시험을 통과하고 마력 저장소가 있는 곳으로 가는 주인공. 란록 역시 이곳을 발견해 공격해오고 호그와트 교수들이 총출동해 그들을 막지만 결국 란록이 저장소의 힘을 흡수해버리고 맙니다. 그런 란록을 주인공이 결국 막아내고 저장소의 힘도 다시 모아 사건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이런 주인공의 활약에 주인공의 기숙사가 기숙사 컵을 들어올리며 이야기가 마무리되죠. 이전까지 나온 모든 해리포터 관련 게임들의 장점만을 모아놓은 것 같은 호그와트 레거시. 게임 중간중간에 나오는 옛날 게임들의 흔적들은 시리즈를 정주행한 저로서는 또 다른 재미로 다가왔습니다. 메인 스토리는 솔직히 클리셰 범벅에 별다른 감동도 없었지만 성장, 전투, 포획, 미니게임, 수집 등 오픈 월드의 장점을 살린 많은 수의 콘텐츠에서도 뭐 하나 안 하고 싶은 게 없을 정도로 게임성은 훌륭했습니다. 계속 옛날 게임만 하다가 엄청나게 발전한 그래픽에 빗자루 타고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게임이었네요.
자, 여기까지 제가 플레이해본 해리포터 게임 시리즈 총 아홉 편 모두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해리포터 본가 시리즈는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약 십 년 동안의 그래픽의 변화가 가장 눈에 띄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 십 년 정도 뒤에 나온 호그와트 레거시는 또 엄청난 그래픽 발전을 보여줬죠. 해리포터 본가 시리즈에서 쌓아온 여러 컨텐츠들이 호그와트 레거시에서 발전한 모습으로 선보인 부분도 아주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약 두 달간의 장기 컨텐츠가 드디어 끝났군요. 제 영상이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지, 많은 분들이 해리포터 게임은 안 했던 건지 조회수가 잘 안 나와서 좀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이 시리즈를 좋아해 주셨던 분이 추천한 다른 해리포터 관련 게임은 아마 당분간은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해리포터를 영화로 보던 어린 시절의 추억도 생각나고 나름대로 재미있게 시리즈를 즐겼던 것 같아서 이 시리즈를 시작한 게 후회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이번 겨울 호그와트 레거시 정도는 해보는 게 어떨까요? 저는 다음 철지난 게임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세계에서도 만나요.